그래서 제 생각은 마케팅 대행사를 맡겨서 효율이 나오려면 대행을 맡겨야 서로 윈윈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향공장입니다. 저희가 스마트 스토어를 개설하면 마치 이제 가입 축하처럼 받는 전화들이 있잖아요. 바로 네이버 공식 대행사 이제 광고 전화인데, 그래서 오늘은 마케팅 대행사를 이용하는 건 언제가 좋을까라는 내용에 대해서 저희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네, 처음 스마트 스토어를 개설하고 상품을 등록하면 누군가 와서 보고 구매를 할 것이라는 행복한 꿈을 꾸는데요. 사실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온라인상에서 내 상품이 고객에게 보여지기 위해 그 밑에서 치열한 셀러들의 광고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유튜브에서도 상위 노출하는 법, 키워드 잡는 법 등의 강의가 많이 있긴 하지만 사실 전문적으로 마케팅을 하지 않은 일반인들에게는 따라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기 시작하시는 분들이 슬롯이나 유효타 뭐 이런 abusing 광고에 유혹돼서 스토어가 정지되는 일도 많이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런 최악의 결과가 나오게 되더라도 아무도 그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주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행사를 잘 고르셔야 하고 대행을 맡기시더라도 잘 알고 맡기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언제 내가 대행을 맡기면 좋을까라고 저희는 생각하냐? 그걸 마케팅 용어 중에 하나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로아스라는 걸 기준으로 예를 들어 본다면, 저희 같은 경우에 자체적으로 광고를 돌리면 평균 로아스가 육백 퍼센트 정도 나왔을 때 효율이 나쁘지 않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어요. 평균적으로 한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가 육백 퍼센트를 올린다고 하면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한 칠백에서 팔백까지 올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신 것 같아요. 그럼 백만 원을 내가 광고 비용으로 사용했을 때 내가 하면 육백만 원 매출이 나오는데 대행을 맡기면 팔백만 원의 매출이 나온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백만 원 매출이 오른 거죠. 근데 문제는 대행사 비용이 대부분 그 이 이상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나는 손해를 보는 거죠. 근데 내가 천만 원을 광고비로 쓴다? 그럼 얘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은 마케팅 대행사를 맡겨서 효율이 나오려면 그 어떤 대행사에 의뢰를 하던 대행사가 마케팅을 운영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마케팅 예산이 있을 때 대행을 맡겨야 서로 윈윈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어느 정도 마케팅 예산의 기준이 절대적인 금액으로 백만 원, 천만 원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저희 경험상에는 월 몇백만 원 수준의 마케팅 예산으로는 대행사에 맡겨도 대행사에서 사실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그 정도 비용에서는 내가 직접 하는 거하고 효율 차이도 거의 없고 사실 다 내가 어렵지 않게 다 할 수 있는 것들이라서 굳이 대행을 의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뭐 그런 이유로 적어도 대행 수수료를 제외하고 천 단위 이상의 마케팅 예산이 사용될 수 있어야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대행사에서 해줄 수 있더라고요. 근데 현실적으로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월에 몇 천씩 광고비를 사용할 수 있는 회사가 사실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미 내부적으로 마케팅 팀이 있거나 이미 브랜딩이 되어서 누가 마케팅을 한다 해도 효율을 낼 수 있는 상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장기적인 플랜을 보고 대행을 맡겨서 몇 달 손해를 보더라도 난 얼마간 투자를 해서 결과를 만들어내겠다 하고 진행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언제 대행을 맡겨라 이런 정답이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대행을 고민하시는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적은 비용의 예산으로 좀 더 효율 있는 마케팅 방법을 고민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역시 항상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보고 좋은 결과가 있었던 마케팅 내용이나 여러 가지 경험들을 이렇게 저희 채널에서 공유를 하고 있는 거니까 영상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도 저희 다른 영상들도 한번 보시고 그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